요한계시록 1장 9절에서 16절 말씀 통해서 밧모섬에 찾아오신 예수님, 밧모섬에 찾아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밧모란 뜻은 진액이라 이런 뜻이에요. 송진이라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나무 그 껍질이 벗겨져서 거기에서 이제 그 진액이 나오는데 그게 송진입니다. 송진. 그래서 우리들도 우리들 마음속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들 마음속에 간절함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간절함이 나올 때 바로 무엇이 나오느냐? 하나님에 대한 그 기도, 하나님에 대한 그 사랑, 은혜를 사모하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밧모섬에서 사도 요한이 고통을 당하고 있을 때 우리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위로해 주듯이, 지금 코로나19 영향으로 믿는 사람들 모이기를 또 이제 또 해치게 하고 모이면 안 된다, 여러 가지 규제 사항이 있는데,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간절함을 가지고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할 때 누가 은혜를 내려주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크신 은혜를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피공로로 구원을 받았어요. 천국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의무가 무엇이냐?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돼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로 영광을 올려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우리 믿는 사람이 해야 할 일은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려야 돼요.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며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약속대로 예수님을 진실로 믿는 사람을 영생을 주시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의인 삼아 주시고, 천국 백성 삼아 주시고, 성경의 약속대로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고 응답을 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도 우리가 모여서 찬양을 올리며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우리 하나님께서 크게 응답해 주실 줄 믿어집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다니엘 7장 9절에 보면은 다니엘이 구약시대에 환상을 보는데 왕좌가 놓여 있어요. 왕이 앉는 의자가 놓여 있고 거기에 애초부터 항상 계신 이가 딱 앉아 있는데 그 모습이 옷이 아주 하얀하게 흰 눈 같고 그의 머리털은 깨끗한 양의 털 같고 그의 보좌는 불꽃으로 있고 그의 이 의자 바퀴는 타오르는 불로 되어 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랑도 하시지만은 불심판, 악인에 대해서는 엄청나게 심판을 하는 무서운 하나님이시다는 것입니다. 자, 밧모섬에 찾아오신 예수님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1장 13절 한번 읽어봐요. 성경 계시록 1장 13절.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잘 알아야 되는데 촛대 사이에 사람의 모습 같은 예수님이 계셨다는 것입니다. 성경의 촛대는 교회를 가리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계시록 2장 1절에 보면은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 촛대 사이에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예수님이 금 촛대 사이를 거닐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촛대가 오늘날 금 같은 믿음을 가진 예수님 믿는 그런 사람들, 교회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은 어디에 계시느냐? 금 같은 믿음을 가지고 예배드리는 교회에 예수님이 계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계시록 1장 20절에 보면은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이 교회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에게는 예수님이 계시고 신앙 고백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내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해서 지옥 갈 내 죄를 영원히 용서해 주셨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구원자로 주인으로 왕으로 내 마음에 영접합니다. 이런 신앙 고백이 있으면 그 사람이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이 교회에 예수님이 이제 좌정하시고 거기에 교회를 세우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마태복음 16장 18절에 음부의 권세가 예수님을 믿는 교회를 이길 수가 없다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시고 성령이 함께 하시면 그 교회를 해할 자가 있다 없다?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 할 일은 무엇이에요?
신앙을 고백하며 찬양하며 예배드리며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 교회를 사단마귀 귀신이 사람들이 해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교회에서 해야 할 일은 뭐예요? 먹고 놀아야 돼요. 계속 예배드리고 계속 기도하고 계속 성경을 배우고 계속 사랑의 교제를 하고 계속 주님을 증거해야 돼요. 그러면 누가 지켜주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님께서 도와주셔서, 천사가 도와주셔서 성장하고 잘되고 해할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사도행전 20장 28절에 보면은 이제 사도 바울이 교회의 감독자들은 무엇을 잘 돌봐야 된다. 교회를, 양떼를 잘 돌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8절 한번 읽어요. 그 성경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8절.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피로 산 신앙인들, 성도들, 참 교회를 보살피도록 감독자를, 목사들을 세웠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목사 교회의 지도자는 교회를 지켜야 돼요. 성도들을 잘 돌봐야 됩니다. 예수님을 정말로 믿고 있는지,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지, 예배를 잘 드리고 있는지 그걸 돌봐야 되는 것입니다. 지켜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만나주시고 제자들에게 아침에 먹을 것을 이렇게 주시고 떡을 이제 공개해 주시고 생선을 구워 제자들에게 맛있게 먹게 한 후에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요한복음 21장에 그들이 조반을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마음과 정성, 목숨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성령님을 사랑해야 되는데, 그렇게 사랑하는 사람이 해야 할 일은 예수님의 양들을 잘 먹이고 천국 가도록 사단과 싸워 죄와 싸워 악과 싸워 이기도록 훈련을 잘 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훈련을 잘 받아야 돼요. 성경 교육을 잘 받아야 됩니다. 목사나 성도님들은 예배를 잘 드려야 돼요. 하나님께. 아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잘 드려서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 되고, 양들은 성경 말씀에 교육을 잘 받아서 성장해서 어느 곳에서든지 악과 싸워 선한 싸움을 싸워서 지면 안 돼요. 이겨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이기는 사람들이냐? 어떤 환경에서도 예배 드리는 사람이 이기는 사람이에요. 기도하는 사람이 이기는 사람이에요. 성경의 말씀을 먹고 성경으로 교육받아서 이 영이 튼튼해지는 사람이 이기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쓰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베드로전서 5장에 보면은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 예수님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면류관을 주리라. 영광의 면류관을 얻으리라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대통령은 국민들을 잘 돌봐야 돼요. 부모들은 자녀를 잘 돌봐야 돼요. 학교 선생님들은 제자들을 잘 양육해야 돼요. 교회 목사들은 성도들을 잘 양육해야 되는데 신구약 성경을 말씀을 가지고 잘 훈련을 시켜서 믿음 생활 잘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구원도 받고 상을 받게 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양은 누구를 잘 따라야 돼요? 목자를 잘 따라가야 돼요. 그래서 제자들은 스승을 잘 따라가야 돼요. 성도들은 참 목자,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그 목자의 말을 잘 듣고 순종을 해야 해요. 본인들에게 유익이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여기 한번 읽어보세요. 디모데전서 3장 15절 16절. 디모데전서 3장 15절 16절 한번 읽어보세요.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여 그렇지 않다 하는 힘이 없도다. 그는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음 받으시고 영광 가운데서 올려지셨느니라.
예, 그래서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해야 할 것을 바울이 디모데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는 사람의 교회가 아니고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믿는 사람은 내 몸이 내 것이 아니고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것이 되었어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기쁘게 쓰도록 우리 몸을 내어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손과 발, 우리의 마음을 다 하나님이 사용하시도록 하나님께 내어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교회는 진리의 기둥과 터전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진리의 성경 말씀이 전해져야 되고 가르쳐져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교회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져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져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전해지지 않고 사람들이 오가고 이야기만 하다가 끝나버리면 교회가 아닌 것입니다. 아멘. 천지창조의 하나님이 전해져야 돼요. 구속하시고 심판하시는 예수님의 구원이 전해져야 돼요. 성령님의 역사가 전해져야 돼요. 예수님의 재림 소식이 준비하도록 전해져야 그게 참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16절에 보면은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여 그렇지 않다 하는 이가 없도다. 그는 육신으로 나타남 받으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 받으시고 세상에서 믿음 받으시고 영광 가운데 올려지셨느니라. 그래서 참 진리는 예수님이기 때문에 반드시 예수님의 소식이 전해져서 각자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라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3장 16절에 보면은 경건의 비밀, 최고의 경건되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신 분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잘 하려면 우리 예수님을 본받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육신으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2000년 전에 마리아 몸속에서 출생하셨습니다. 탄생하셨어요. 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까? 죄값은 사망이기 때문에 인류의 죄값으로 피 흘려 죽으시기 위해서 피가 있는 몸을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나신 것입니다. 그리고 33세에 십자가에 6시간 동안 달리시면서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옆구리에 창을 맞으시고 다 물과 피를 쏟으시고 죽으셨어요. 그리고 바위 무덤 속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3일 만에 성령으로 부활하셔서 의롭다 하심을 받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의인이었기 때문에 죽어도 다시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믿어서 죄사함 받고 의인이 되면 우리도 예수님처럼 생명의 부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천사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했고 많은 사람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고 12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과 며칠 함께 같이 살았어요. 40일 동안 함께 살다가 예수님이 친히 부활하신 것을 보여주시고 복음을 증거하시고 감람산에서 구름 타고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지금은 하나님 우편에 계셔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다가 아버지가 때가 되면은 다시 세상에 내려가라 했을 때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재림할 때는 천사를 데리고 구원받은 영혼을 데리고 먼저 구원받은 영혼이 땅에 있는 그 에너지와 합해서 먼저 부활하고 우리 살아있는 사람이 변화가 되어서 구름 속으로 올라가게 되어서 누구를 만나게 되어? 재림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어 세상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예수님과 하늘 군대를 통해서 다 죽임을 당하게 돼요. 새들이 그 시체를 다 뜯어먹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천년왕국을 건설해서 거기서 예수님과 함께 천년 동안 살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것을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믿는 사람들이 지상에서 해야 할 일이 무엇이냐? 예배드리며 성경 공부하며 아직 모르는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는 일을 우리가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진정한 반석, 진정한 구원의 터는 이단자들이 아니고 사이비 그런 교주들이 아니고 세상 사람이 아니고 하늘에서 내려오셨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이 진정한 구원의 반석의 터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서 10장 4절에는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으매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니라. 그러니까 광야에서 물이 없어 사람들이 원망 불평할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반석을 치라 했을 때, 반석을 쳤을 때 큰 반석이 쪼개져서 물이 나와가지고 그 백성들의 갈증을 해소해 준 것처럼 그 반석이 쪼개져서 물이 나와서 백성을 살렸는데 그 반석은 영적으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들 예수님께서 반석이 쪼개지듯이 십자가에서 채찍에 맞고 창에 찔리고 거기서 피 흘려 죽이심을 당해서 그 보혈의 피를 받아들이는 사람은 그 피로 죄가 용서되어서 영생 생명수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오직 구원만큼은 반석이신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요한복음 14장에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사도행전 4장 12절에 천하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만이 구원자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사이비 이단에 빠져서 능력 있는 사람이 구원자다 해가지고 거기에 많이 미혹된 경우가 많이 있죠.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일에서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이 구원자고 내 죄를 용서해 주고 나에게 생명수를 주시는 구원자를 믿고 그분만을 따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14장에 보면은 오직 어린 양 예수님만 따라가는 사람들이 14만 4천인 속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날도 우리 예수님께서는 교회를 돌보시고 예수님 피공로로 죄사함 받은 성도들을 함께하여 주시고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금촛대 교회, 복음을 믿는 교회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자, 로마서 8장 37절에서 39절 한번 읽어봐요. 로마서 8장 37절에서 39절. 초대 교회, 복음을 믿는 교회를 예수님이 지켜주시는 겁니다. 로마서 8장 37절에서 39절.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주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그러니까 이 말씀을 오늘날 적용해야 돼요. 이 말씀 뜻이 누가 죽인다고 하는 사망이나 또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 공무원들이 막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어떻게 해서 예배를 방해할지라도 우리가 끝까지 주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순종하고 예배드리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아무도 끊어놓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예배를 중단시킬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이 지켜주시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는 무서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전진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물론 발열 검사하고 소독도 하고 방역도 하고 그런 건 준수하고 해야 되겠죠. 근데 그런 준수와 더불어 예배를 잘 드려야 됩니다. 기도를 잘해야 되는 것입니다. 영의 양식을 잘 먹고 밖에 나가서도 그런 걸 잘 준수하면서 신앙을 잘 지키면 하나님이 그 사람 사랑해서 그 하나님의 사랑 돌보시면서 아무도 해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음부의 권세가 참 교회를 해칠 수가 없도록 주님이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은 어디에 계신다고요? 촛대 사이에 계세요. 금촛대 사이에. 진실로 믿는 교회 성도들과 주님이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0장 26절에서 29절 보면은 너희가 내 양이 아님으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아멘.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따라서 보세요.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아멘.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 방역을 하고 소독을 하고 소독제로 손을 씻고 발열 잘 체크하는 건 너무 잘하는 일이에요. 그게 전 국민에게 이루어지면 코로나균이 더 번지지 않아요. 우리도 그걸 다 잘 준수해야 됩니다. 그것과 더불어 예배를 중단해서는 안 돼요. 가정에서 교회에서 예배를 잘 드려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돌봐주세요. 하나님의 돌보심에서 하나님의 사랑에서 아무도 방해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은 촛대 사이에 교회를 돌보시는 분이시고, 그 다음에는 13절에 보시면 계시록 1장 13절에 보면은 인자 같은 이라고 이렇게 표현이 있어요. 사람 같은 모습이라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 예수님은 사람의 몸을 지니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왜 오셨느냐? 희생제물로 죽으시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사람의 모습으로 오신 이유는 무엇이냐? 예수님의 피값으로 우리를 죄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하시려고 오셨고, 사람의 모습을 입어야 사람이 되셔야 사람 중에서 12제자를 택해서 함께 무엇 하시는 거요? 마가복음 1장 38절에는 함께 전도하시려고 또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아멘. 그리고 요한일서 3장 5절에는 예수님이 우리 죄를 없애주시려고 사람의 모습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에게는 뭐가 없다? 죄가 없다. 예수님과 사람과 다른 점은 똑같은 사람의 모습을 입었는데 예수님은 죄가 없고 우리는 죄가 있고, 그래서 죄가 없는 흠없는 어린 양이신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 죽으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요한일서 3장 8절에는 마귀의 일을 멸하시려고 우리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오늘날 성령이 역사하는 사람은 마귀가 방해하지 못해요. 마귀의 일이 뭐예요? 못 믿게 하고 의심하게 하고 두려워하게 하고 예배 못 드리게 하고 기도 못하게 하고 영의 양식 안 먹어가지고 힘이 없어가지고 사단에게 당하게 하는 것이 이 마귀 작전입니다. 근데 그 일을 딱 제거하고 성령이 강하게 붙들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드리고 영의 양식을 먹고 성경대로 살면은 성령이 붙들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게 하는데, 예배도 안 드리고 성경도 안 읽고 기도도 하지 않으면 마귀가 꽉 잡아가지고 마귀가 우리를 죽음의 길로 멸망의 길로 끌고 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막으려고 우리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이 오신 것은 따라서 보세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켜 구원시키려고 우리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고
할렐루야. 그리고 일평생 마귀 아래 죄의 종노릇에서 지옥 가는 사람을 마귀 종에서 해방시켜 하나님 자녀 삼아 주셔서 천국으로 인도하시려고 우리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하늘에도 계셨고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은 인자 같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33년 동안 사셨다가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값으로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것을 우리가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 예수님은 옷을 어떻게 입으셨느냐면은 발에 끌리도록 긴 옷을 입으셨는데, 이게 바로 따라서 보세요. 제사장이 입는 옷입니다.
제사장이 입는 옷입니다.
그래서 발에 끌리는 옷을 입었다. 이것은 예수님이 제사장이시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구약시대에 제사장이 하는 일은 백성들의 죄를 지면 흠없는 양이나 염소를 끌고 왔을 때 거기에 사람의 죄를 안수해서 죽여가지고 그 피를 번제단 뿔에 발라서 그 짐승을 다 불태웠을 때 그 사람의 죄가 용서되는데, 죄 지은 사람의 죄를 용서받게 하는 사람이 제사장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발에 끌리는 옷을 입었다는 것은 대제사장의 일을 감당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히브리서 3장 1절에는 그러므로 함께 하늘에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 그러니까 예수님을 생각할 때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해서 내 모든 죄를 용서하신 예수님, 이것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십자가를 바라보며 우리를 사랑해서 희생하신 예수님, 죄의 형벌은 저렇게 죽어야 할 마땅한 저런 무서움인데 예수님이 지옥 형벌에서 나를 해방시켜줬다. 이것을 우리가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내 모든 죄가 보혈의 피로 용서되었다. 영원한 속죄제사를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십자가를 보면서 저렇게 고통을 당하면서 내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는데 구원받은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따라서 보세요. 예수님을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죽도록 충성해야지.
예수님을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죽도록 충성해야지.
이걸 다짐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십자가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어떠한 사회 이런 규범에서 제재를 할지라도 따라서 보세요. 나는 끝까지 예배하리라.
나는 끝까지 예배하리라.
나는 끝까지 기도하리라.
나는 끝까지 기도하리라.
나는 끝까지 복음을 전하리라.
나는 끝까지 복음을 전하리라.
이런 충성스러운 신앙인이 되어야 될 줄 믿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계시록 1장 이제 9절에서 16절 말씀을 통해서 밧모섬에 나타나신 예수님은 어떤 모습이었는가? 촛대 사이에 예수님이 계셔서 참 교회를 지켜주시는 예수님, 인자 같은 모습을 해서 사람의 모습으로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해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신 예수님, 대제사장으로서 모든 인류의 죄를 용서해 주신 구원자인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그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맡은 일에 충성할 때 예수님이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가정을 지켜주고 직장을 지켜주고 가족을 다 구원해 주시고 코로나로부터 지켜주시고 우리를 승리하게 해줄 줄 믿어집니다. 할렐루야.